2000년 8월 쿠르스크가 물속에 가라앉고 전세계가 이를 애도할 것이다. 2001년 9월 미국 형제들이 철로 만들어진 두 마리의 새에게 공격당할 것이다. 수풀 안에서 늑대들이 울부짖고 무고한 피가 분출될 것이다. 2020년 미국 대통령이 미스터리한 병에 걸릴 것이다. 과거 이 같은 예언을 한 여성이 있습니다. 지구 역사상 수많은 예언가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바바방가는 노스트라다무스 이후 최고의 예언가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녀는 불가리아 태생의 노인으로 폭풍에 휩쓸린 후 시력을 잃었지만 과거와 미래를 보는 능력을 얻었다고 주장하는 예언가입니다. 여느 예언가들의 예언이 그러하듯 그녀의 모든 주장들이 실현된 것은 아닙니다. 바바방가의 추종자들은 그의 예언 적중률을 85% 정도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녀의 예언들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은 실제로 굵직한 사건들을 적중시킨 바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예언 중 가장 유명한 것은 2001년 미국 뉴욕에서 발생한 9.11 테러를 무려 12년 전인 1989년 언급한 일입니다. 바바방가는 당시 미국 형제들이 철로 만든 새의 공격을 받아 추락할 것이라는 말을 남겼는데 이 발언에 미국이 명시됐으며 철로 만든 새는 빌딩과 충돌한 항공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2020년 미국 대통령이 미스터리한 병에 걸릴 것이라고 말했는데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녀가 살아생전 남긴 예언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특히나 2010년에 인공태양으로 지구의 밤도 비출 수 있게 된다는 예언을 했는데요. 실제로 현재 인공태양 기술은 대한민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에서 개발에 추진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은 예언보다 50년 빠른 2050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2020년 11월 세계 최초로 핵융합 유지시간 20초를 돌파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런 그녀가 주장한 예언 중에 사망 전 남긴 2021년 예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매체 더 선은 1996년 75세의 나이로 사망한 바바방가의 2021년 예언이 새해를 맞아 재조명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녀는 올해 바로 2021년은 암 치료제가 발견되는 해다. 인류는 암을 없앨 것이다. 암이 사슬에 묶이는 날이 올 것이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지며 암 치료제가 발견되는 해로 2021년을 꼽았습니다. 근데 이 같은 바바방가의 예언이 한국에서 실현되고 있다고 해서 전세계 의학계는 물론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암은 세포가 사멸 주기를 무시하고 비정상적으로 증식하여 인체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병으로 현대인들에게 가장 끔찍한 존재로 각인되었습니다. 암세포에 제어되지 않은 성장과 분열이 원인이므로 어떤 생체 조직에서도 발병할 수 있으며 발암물질과 바이러스, 유전 등 많은 병원이 있습니다.
특히나 암은 대한민국 국민의 사망 원인 1위로 10년 넘게 군림하는 끔찍한 병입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점점 많은 질병들이 인간에게 정복되고 있지만 암의 경우 현대의학에서도 치료가 불가능하며 치명적인 다른 많은 질환들은 발생 환자 수가 적은 편인데 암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발병하고 있습니다. 암의 경우 초기가 아니라면 수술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경우가 많으며 초기에 발견되어도 예후를 기대하기 어려운 암 역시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이미 진행된 상태에서는 우리 몸의 독극인 항암제를 주기적으로 맞아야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방사선 치료도 지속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항암제를 퍼붓고 방사선 치료로 방사선을 조사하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암세포는 참으로 극악해서 매우 빠른 속도로 생장 및 전이를 함으로 치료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보통 1기, 2기, 3기, 4기로 나뉘어 구분하며 생존율은 각 단계별로 크게 달라지는데 4기의 경우 5%도 채 되지 못합니다. 1기부터 3기는 어디에 생겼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지만 공통적으로 4기가 되면 생존율이 희박해집니다. 또한 암세포가 얌전히 발병 위치에만 있으면 좋겠지만 전이라 하여 암세포가 다른 곳으로 옮겨붙는 증상도 있습니다. 옮겨붙는 부위는 가리는 데가 없는데 그 중에서도 뼈 전이와 뇌 전이가 가장 치명적입니다. 암보다 치사율이 더 높은 질환도 있지만 인류가 암을 가장 겁내는 이유는 특수한 상황이나 지역이 아니라면 평생 겪을 일이 없는 질병들과는 달리 주변에서도 제법 흔하게 볼 수 있는 질병이면서 언제 어디서나 이유조차 알 수 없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일부 암을 제외하면 예방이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현재 암에 의한 사망자 수는 타 질병들과 비교해봐도 상위권에 놓여있고 현대인의 환경 역시 암이 생기기 쉬운 상황이라 계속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암은 170만 년 전에 고인류 유골에서 골육종의 흔적이 발견될 정도로 오래된 병이며 심지어 몇억 년 전에 고대 생물인 공룡들의 뼈에서도 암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극악한 질병으로 꼽히는 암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원천 기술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되었습니다. 조광현 바이오 및 뇌공학과 교수 연구팀이 대장암 세포를 일반적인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초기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연구팀은 대장암 세포와 정상 대장세포의 유전자 조절 네트워크를 분석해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변환하는 데 필요한 핵심 인자를 규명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암 환자의 정상세포화라는 새로운 치료 원리가 개발된 것입니다. 암 환자들은 이제 더 이상 지긋지긋한 항암 치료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연구팀은 보다 효과적인 암 치료를 위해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변환시키는 새로운 방식의 치료 전략을 개발하기로 한 것입니다. 사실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변환되는 현상은 20세기 초부터 일부 관찰되었지만 그동안 그 원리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 국가는 없었습니다. 카이스트 연구팀은 시스템 생물학 연구 방법을 통해 대장암 세포를 정상 대장세포로 변환시킬 수 있는 핵심 조절인자를 탐구했고, 그 결과 5개의 핵심 전사인자를 발견함과 동시에 이들의 전사활성도를 억제하고 있는 후성 유전학적 조절인자인 SETDB1을 발견했습니다. 연구팀은 이 후성 유전학적 조절인자가 활성도를 억제하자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변환되는 것을 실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해 후성 유전학적 조절인자를 억제하면 다시 원래의 정상세포 상태로 암세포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낸 것입니다. 카이스트 연구팀은 이번 연구 결과가 신약 개발과 임상실험을 통해 암세포의 정상세포화라는 새로운 치료 기술로 이어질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그동안 암은 유전자 변이 축적에 의한 현상이므로 되돌릴 수 없다고 여겨졌으나 이를 되돌릴 가능성을 이번 연구를 통해 알게 된 것으로 암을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으로서 잘 관리하면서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항암 치료의 서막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미국 암학회에서 출간하는 국제저널 분자암 연구 1월 2일자 표지 논문으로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항암 표적 단백질에 약물을 실어 사악한 암세포에 타격을 주는 암치료 기술도 개발되었는데요. 카이스트 바이오 및 뇌공학과와 생명과학과 공동연구팀은 항암제의 표적 단백질을 전달체로 이용하는 역발상 연구를 통해 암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몸속의 세포가 분열할 때 염색체들은 세포 한가운데 정렬해 두 개의 딸세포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염색체들을 끌어들이는 끈이 바로 미세소관이라는 나노 구조물입니다. 미세소관 표적 치료제는 임상에서 다양한 암의 치료에 활용되고 있는데 튜불린 단백질에는 이 약물이 강하게 결합하는 고유의 결합자리가 여럿 존재합니다. 연구팀은 이 점에서 착안해 표적물질인 튜불린 단백질을 약물 전달체로 사용한다는 아이디어를 세계 최초로 구현해냈습니다. 이는 항암제마다 적합한 전달체를 찾아야 했던 기존의 어려움을 해소해주는 것으로 TNT가 미세소관을 표적으로 하는 모든 약물을 탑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만능 전달체라는 점에서 착안해 도세탁셀, 라우리말라이드, 모노메틸, 아우리스타틴 등 3종의 약물이 TNT에 탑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구팀은 특히 항암제가 탑재된 TNT가 암세포에 들어가 뛰어난 항암 및 혈관 형성, 억제 효과를 보인다는 점을 세포 및 동물 대상 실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학계에 보고되지 않은 완전한 새로운 방식의 약물 전달체를 구현한 것이며 다양한 항암제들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플랫폼 전달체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긋지긋한 암을 뿌리채 뽑아버리기 위한 대한민국의 위대한 발걸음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식도에서 위로 이어지는 소화관 중 두 기관의 경계부에 발생하는 암을 위식도 경계부 선암이라고 하는데, 발생 위치가 위와 식도 사이로 다소 모호해 위암으로 봐야 할지 식도암의 일종으로 판단해야 할지 논쟁이 분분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암이었으나 최근 세계적으로 급격히 증가하며 국내에서도 발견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위식도 경계부 선암은 그동안 생물학적 배경과 분류, 표준치료법, 병기 설정 등이 명확히 정립되지 않아 치료법 발전이 더딘 상황으로 수술적 치료에서도 일반적인 위암 수술보다 까다롭고 난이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서울대 연구팀의 연구 결과 위식도 경계부 선암은 크게 위암의 성격을 가진 위식도 경계부암과 식도암과 유사한 위식도 경계부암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각자의 최적화된 치료 전략을 연구 및 개발을 한다면 그간 예후가 좋지 않던 위식도 경계부 선암의 치료법 발전에 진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암정복을 위한 대한민국 연구진의 힘찬 발걸음은 2021년 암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쏨디입니다. 일본인은 체력, 지능, 언어 등 모든 면에서 열등하다. 인종 자체를 개량해야 한다. 21세기에 누군가 이런 소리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감정이 드실 것 같나요? 아무리 우리에게 치가 떨리는 일본이라지만 이렇게 치욕스러운 인종차별적 발언을 하다니. 아, 정말 누군진 모르겠지만 이런 말을 한다면 아주 호되게 혼내줘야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은 19세기 일본인들이 스스로에게 한 말입니다. 당시 일본은 서양인에 비해 자신들의 모습이 열등하다고 느꼈고 이를 감추기 위해 인종개량론을 부르짖으며 스스로를 인종차별했죠. 여기서 인종개량론이란 열등종인 황인종을 우수한 유전자를 지닌 백인종으로 개조시키자는 일본인의 간절한 열망이 담겨있는 자학적인 정책인데요. 일본의 문부 대신이었던 모리 아리노리는 일본인의 신체가 서양인에 비해 열등하다는 것에 분노해 일본인의 유전적 특성을 개량하자고 앞서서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일본 청년들이 미국에 가서 미국 여성과 결혼한 후 일본으로 돌아와 혼혈 자식을 낳아야 한다. 백인의 우월성을 흡수하자며 국가가 직접 나서 자폰을 추진했었죠. 하지만 아무리 백인과 결혼해 자식을 낳아도 백인의 유전자가 부족하다 생각했는지 결국 자신들의 사진을 조작해 서양화시키기까지 했는데 이런 행태는 일제강점기까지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과거서부터 스스로를 인종차별해온 일본의 사상이 지금의 일본 사회까지 이어져 내려온 것이고, 더 큰 문제는 자신들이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막상 일본을 제외한 전 세계 사람들은 모두가 알고 있는데도 말이죠. 결국 해외의 유명 기업이 일본에게 정신 차리라며 일침을 둬 인종차별적인 인식을 깨우치는데 한몫했다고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이키가 나이키했다 싶을 정도로 멋진 광고가 일본에서 공개됐는데요. 나이키 재팬이 제작 공개한 동영상 광고는 인종차별과 따돌림에 시달리는 3명의 소녀가 스포츠를 통해 어려움을 극복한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광고에 등장하는 제1한인 소녀는 일본 제1조선 중급학교에 재학 중인 실제 인물인데, 이 소녀가 한복을 입고 길을 걸어가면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는 장면이 등장하죠. 또 흑인 혼혈 학생은 SNS에서 그녀는 미국인인가 일본인인가란 댓글이 달리며 일본인 여학생들에게 머리카락을 잡힌 채 놀림을 받고 다른 일본인 여학생은 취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 세 명의 소녀는 스포츠를 통해 차별을 극복하는데, 특히 제1한인 소녀는 야마모토라는 일본식 성 위에 한국식 성인 김을 덧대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이며 큰 감동을 줬죠. 광고를 시청한 상당수의 네티즌들은 훌륭한 메시지다, 광고를 보고 울었다, 너무 감동적이다는 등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일본인 유명 개그맨인 고사카 다이마오도 나이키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니 근사하다며 호평했죠. 게다가 광고가 공개되고 사흘 만에 조회수 900만 회를 넘겼고 현재 1100만 회를 훌쩍 넘기며 엄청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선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다는데요. 이지메 등 일본 사회 내 차별을 노골적으로 표현했다는 점에서 심기가 불편한 사람들은 나이키 광고에 대한 싫어요 폭격과 나이키 불매운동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유명 유튜버 모모아자마는 나이키는 일본인들을 그들의 적으로 만들었다. 이 광고를 모르는 일본인은 나이키를 계속 살지도 모르지만 나는 나이키를 절대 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죠. 또 다른 사용자 역시 이 광고는 분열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말로 위험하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으로 돈을 벌고 있다. 토할 것 같다고 격하게 비난했습니다. 이번 나이키 광고를 비난하는 일본인들은 일본엔 이런 차별이 없다며 과장된 광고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건 현실을 모르는 그들의 주장일 뿐이죠. 이 광고는 학창시절 다른 일본인 학생들로부터 차별과 괴롭힘을 당했던 실제 선수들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온 힘을 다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자 프로테니스 선수 오사카 나오미와 여자 축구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나가사토 유키가 이 광고에 특별 출연한 이유도 광고가 전하는 메시지에 공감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솔직히 일본이 잘못된 사회 문제를 개선해 나갈 것이라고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도리어 불매운동을 선언하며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는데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일본 사회 내에서 인종과 같은 민감한 문제를 공개적으로 논의하는데 익숙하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본계 미국인인 몰리 로버트슨 기자는 일본인들은 외부로부터 자신의 방식을 바꾸라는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설명하며 자신들의 현실을 부정하는 일본인들의 폐쇄성을 꼬집었죠. 앞서 언급했듯이 예전부터 일본은 차별이 만연한 사회인데다가 재일교포에 대한 차별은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일례로 한 재일교포가 일본 의사로부터 차별적인 발언을 들은 사건이 뒤늦게 알려졌었죠. 재일교포 4세인 30대 여성은 올해 7월 풍진검사를 받으러 남편과 함께 현지 병원을 방문했다가 남성 의사로부터 진료와 관계없는 이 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세금은 내고 있습니까? 여성이 말문이 막혀 답을 하지 않자 의사는 세금을 내고 있는지 재차 물었고 여성이 네라고 답하자 의사는 주민표는 호적에 들었냐, 국적은 변경했냐, 한국 국적이냐 조선족이냐 등의 차별적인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 일본인 의사는 여성의 이름으로 재일교포라고 판단하고서 해당 여성이 무료 검사 대상인지 확인하며 차별적인 행동을 보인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일본 사회에서는 재일교포뿐만 아니라 사실상 모든 외국인에 대한 혐오가 확산돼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엔 외국인 손님을 받지 않는다는 Japanese only 마크를 부착한 식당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확산되는 가운데 일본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등 공공기관에서조차 외국인 배척을 부추기는 이른바 관제 헤이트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코로나19 이후 일본인의 해외 입국을 허용하면서 외국인은 영주권을 갖고 있음에도 바이러스 유입 차단을 이유로 입국을 막아왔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인권 침해와 차별이라고 크게 비판받았죠. 인력난을 해소할 목적으로 외국인 수용 문호를 확대해 자국 내 외국인 노동자 유입을 대폭 늘려놓고선 코로나19 이후 직장을 잃고 출입국 제한에 걸려 오도 가도 못하게 된 이들에 대한 배려는 일본 사회에서 사실상 전무합니다. 심지어 이번 팬데믹 상황에서 자국민에 대한 차별까지 극성으로 나타나며 얼마나 지금 일본 사회가 닫혀 있는지 스스로 증명했죠. 현재 일본의 모습은 더 이상 선진국으로 분류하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특히 과거서부터 이어져 온 전혀 21세기에 맞지 않는 인식들은 일본이 점점 몰락하는 지름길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민도는 당신들과 레벨이 다르다. 맞습니다. 일본은 국제적인 기준과는 전혀 다른 민도를 가지고 있어 이해를 할 수도 하고 싶지도 않게 만드는 재주를 보이고 있죠.
덕분에 나이키로부터 공개적인 비판도 받고 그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지 못하는 모습과 희박한 의지로 되지도 않을 불매운동을 선언해 더욱 비판받는 모습을 보니 일본이 몰락하고 있는 레벨이 확실히 다르다는 걸 잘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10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100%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